불기 이천오백육십삼 년 사월 십삼 일 대한불교승가종 종정 월인 큰스님 초청 호국연무사 수계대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
마음을 저 밑으로 가라앉히고 이 스님의 이야기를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키고 안 지키고는 여러분들한테 매여 있지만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여러분들은 누구보다도 더 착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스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도법문을 할 터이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여러분이 이와 같이 법사를 청하오니 내가 이제 여러분들을 위하여 계사를 담당코자 합니다. 무릇 계라고 하는 것은 악을 없애고 선을 드러내는 근본인 것이며 범부를 벗어나서 성의로 향하는 씨앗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마음이 있고 그 마음에는 팔만 사천 가지의 번뇌가 있다고 합니다. 번뇌는 한량없는 업을 만들어 우리들을 생사윤회의 고해 속에서 헤매게 합니다. 부처님의 계를 받는 것은 바로 그러한 생사윤회를 벗어나 해탈을 성취하는 지름길이 되며 또한 그 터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붕에 올라가려면 사다리가 있어야 하고 어두운 밤에 길을 가려면 등불이 있어야 하듯이 바다를 건너려면 배를 타야 합니다. 병든 사람은 약을 먹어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사윤회를 벗어나 부처님이 되려면 삼기의 오계와 삼귀의계를 받아야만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오계를 설하겠습니다. 제일 계, 생명을 죽이지 말라 했습니다. 생명을 죽이지 말라 하면 살아있는 것을 죽이지도 말고 죽을 목숨을 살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도둑질을 하지 말라. 남이 주지 않는 것을 갖지 말라는 것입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남에게 보시를 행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음하지 말라. 이 말은 순결을 지키고 청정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거짓말을 하지 말라. 이 말은 입을 조심하여 남을 속이지 말고 욕하지도 말며 아첨하지도 말며 진실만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술을 마시지 말라. 이 말은 사람이 술을 마시는 것은 얼마든지 괜찮은 일이겠으나 술이 술을 마시거나 사람을 해쳐서 그 정도로 술을 마셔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부처님의 오계는 자기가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계는 바로 우리 불자들의 생활 신조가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모두가 불교 궁극의 목표인 해탈로 나아가는 방편인 것입니다. 스스로의 마음이 청정하여야만 스스로의 몸이 안락한 것이며 나아가 자신과 용기를 가지고 국가와 사회에 이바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계를 받음으로써 모든 잘못을 멀리하고 바른 생활을 하는 것은 천년 동안 어두웠던 방에 불을 밝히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설령 계를 범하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알고 잡는 불덩이에는 손을 조금 댄 것과 같이 죄를 적게 지을 것입니다. 마치 높은 누각 위에서 망을 보는 사람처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를 지키고 이렇게 저렇게 하지 말라 하는 것은 우리가 다 사람 되게 살라는 겁니다. 부처님뿐 아니고 예수님도 그랬고 공자님도 그랬습니다. 살아있는 목숨은 될 수 있으면 죽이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거짓말을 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용기를 가지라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성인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들의 말씀을 따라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저희 수계자들은 무시 이래로부터 오늘날에 이르도록 탐내며 흉내며 어리석어 아만과 방일한 마음으로 한량없이 무거운 죄업을 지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몸과 마음과 뜻을 가다듬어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겠나이다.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옵나이다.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였나이다. 오계를 굳건히 지킬 것을 다짐하는 연비가 있겠습니다. 본래 연비는 향으로 하는 것이지만 오늘은 삼보륜 도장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수계대중 여러분들은 연비가 끝날 때까지 참회 진언을 함께 외우겠습니다. 수계대중 여러분들은 스님이나 포교사님이 다가가면 왼쪽 팔 소매를 걷은 후 앞으로 뻗어주시면 됩니다. 거룩한 부처님께 귀의하겠습니다. 저희 수계자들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하겠습니다. 이어서 수계대중이 오계를 지킬 것을 부처님께 다짐하는 선계상이 있겠습니다. 선계상은 대사스님께서 일례하시겠습니다. 수계대중 여러분들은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금방 팔뚝에 도장을 찍으셨죠? 그게 원래는 도장이 아니고 초 심지로 이렇게 따끔하게 이렇게 불로 해야 됩니다만은 여러분들에게 훈련 받을 때 또 지장이 생기면 안 됩니다. 따끔하면은 거기에 또 곪을 수도 있어요. 상처 입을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도장으로 합니다. 그 도장이 보통 도장이 아니고요. 불법승이라는 그 삼보의 그런 그 의미가 있는 그런 도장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 도장을 순간이지만은 찰나의 팔뚝에 찍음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가 많습니다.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죠. 그런 죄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도장을 찍는 그 순간에 눈 깜빡할 사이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모든 지은 죄가 다 소멸이 된 겁니다. 이건 이 스님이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고 어, 부처님 말씀을 대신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만큼은 누구보다도 더 착합니다. 더 깨끗합니다. 더 맑습니다. 그리고 더 지혜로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선계상이라고 해서 아까 말했던 오계를 자세하게 더 어, 여러분하고 이 법사 스님하고 부처님께 맹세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잘 듣고 어, 대답할 때 대답을 큰 소리로 하세요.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삼귀의를 하였으니 이미 계를 받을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비로소 오계를 받고 그것을 지켜나갈 것을 여러분의 자유의사에 따라 다짐해야 합니다. 큰 소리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계, 생명을 죽이지 말라. 자비심으로 중생을 사랑하라. 이것이 선남자 선여인의 계이니 목숨이 다하도록 능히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두 번째, 도둑질을 하지 말라. 보시를 행하여 복덕을 지으라. 이것이 선남자 선여인의 계이니 목숨이 다하도록 능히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세 번째, 사음을 하지 말라. 몸과 마음의 청정행을 닦으라. 이것이 선남자 선여인의 계이니 목숨이 다하도록 능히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네 번째, 거짓말을 하지 말라. 진실을 말하고 신뢰를 지켜라. 이것이 선남자 선여인의 계이니 목숨이 다하도록 능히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다섯 번째, 술을 마시지 말라. 언제나 맑고 맑은 지혜를 지켜라. 이것이 선남자 선여인의 계이니 목숨이 다하도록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지키겠습니까?
지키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이 다섯 가지를 지키겠다고 부처님께 맹세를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군대 생활을 어떻게 하면 더 지혜롭고 또 용감하게 잘할 수 있을까? 우리 부처님 계행 이 다섯 가지를 실행을 하면은 진짜로 용감하고 용기 있게 또 아주 재밌게 슬기롭게 군대 생활을 마칠 수 있습니다. 명심하시고 또한 여러분들이 잠깐이나마 한평생 군대 생활을 하시는데요. 어, 우리 아버님들이나 어른들을 보면은 사석에서 또 이야기하는 것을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버님들께서 이렇게 친구분들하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은 군대 생활 외에는 할 이야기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군대 생활할 때 막 어쨌다고 저쨌다고 전부 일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이야기 좀 하라면은 자기가 군대 생활할 때 그 무용담이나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도 앞으로 아버지처럼 다 될 것인데 이 짧은 군대 생활이지만은 좋은 추억, 좋은 친구 많이 만드십시오. 두 번 다시 군대 생활이 없습니다. 그리고 군대 생활 제대로 잘 마치시고 또 사회에 나가셔서 그야말로 사회에 이바지하는 큰 인물, 큰 동량이 되시기를 이 법사 스님은 빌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감로와 같은 법문해 주신 스승님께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대첩 합장주 수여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법우님, 법명은 금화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민수 법우님, 법명은 명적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법명은 우덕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군복무하는 동안 예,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많은 일을 해주실 걸 부탁하고 여러분들의 건승과 행운을 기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다 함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좀 해주십시오.
야, 일단 그냥 한번 찍을게요. 그냥 자, 찍겠습니다.